건강수명 100세를 향하여 슬기로운 건강관리법을 알려주는 방송. 안녕하세요. OBS 생방송 건강콜센터, 저는 장민정입니다. 허리가 뻐근하거나 통증이 느껴지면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디스크 아냐? 이렇게 떠올리실 텐데요. 사실 허리 통증의 원인은 디스크뿐만이 아니라 잘못된 자세, 근육 경직, 척추관 협착증 등 다양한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 디스크와 협착증은 얼핏 증상이 비슷해 보이지만 이 원인과 치료법은 전혀 다른데요. 그래서 허리 통증이 반복된다면 정확한 진단을 통해서 내 질환에 꼭 맞는 치료법을 받아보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생방송 건강콜센터 오늘은요, 증상이 비슷해도 원인은 다른 척추 질환 치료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궁금증은 무료 문의 전화로 받고 있습니다. 허리 통증과 관련해서, 목 통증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부분들 있으시다면요, 저희 쪽으로 문의 주세요. 네, 오늘 여러분들의 척추 건강을 위해서 도움 말씀 주실 전문의 모셔보겠습니다. 신경외과 전문의 김욱화 원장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원장님, 민족 대명절 추석 연휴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에 개천절 껴서 연휴가 꽤 길잖아요. 특별한 계획 있으실까요?
네, 이번 명절에도 환자분들을 만나 뵙고 치료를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추석은 모처럼 온 가족이 함께하는 시간이어서 더없이 소중하긴 하지만요. 저희 의료진들은 건강 문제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리를 지켜야 할 때가 많습니다. 이번 명절에도 환자분들이 통증 없이 지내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연휴가 길 때 치료받으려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김욱화 원장님 환자분들은 든든하실 것 같습니다. 혹시 오늘 방송도 함께 하시면서요, 궁금한 점 생기시면 아래 나가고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원장님, 이제 연휴가 다가오면 사실 허리 건강을 좀 지켜보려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먼저 허리 통증 갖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척추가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부터 살펴볼까요?
네, 척추는 경추, 흉추, 요추, 천미추 이렇게 총 33개의 뼈가 이렇게 차곡차곡 쌓여서 인체의 기둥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그 내부로 여러 신경들이 다니는 통로가 있습니다. 그 통로를 통해서 그 신경들을 보호하고 있는 그런 중요한 기능도 또한 담당하고 있는 것이 척추입니다.
네, 중요한 기능인 만큼 무너지면 안 되는 게 척추일 텐데 많은 분들이 고생하시는 대표적인 척추 질환 두 가지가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척추관 협착증과 추간판 탈출증, 디스크라고 하는데요. 이 두 가지가 대표적인 척추 질환입니다. 우선 협착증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척추 내로 신경들이 많이 지나다니는데요. 그런 통로들의 일부분이 여러 퇴행성 변화 때문에 좁아지게 되면 신경이 눌려서 증상을 유발하는 병이 되겠습니다. 다음 화면 주시면요. 왼쪽에 정상적인 MRI 영상처럼 신경 통로가 저렇게 하얗게 넓어야 되는데 오른쪽에 두 영상처럼 조금 검게 좁아지게 되면요, 문제가 발생하는데 특히 허리 협착증의 경우에는 걸을 때에 허리와 엉덩이 다리가 당기고 아파서 걷는 게 점점점 힘들어지는 그런 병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디스크인데요. 정상적인 위치가 아닌 다른 위치로 디스크가 튀어나와서 신경을 눌러서 문제를 일으키는 것이 디스크가 됩니다.
네.
다음 주시면요. 지금 노랗게 저렇게 선을 그어놓은 부분들이 튀어나와서 신경들을 누르고 있는 디스크 그 자체입니다. 저렇게 되면 신경이 너무 힘들어해서요. 특히 허리 디스크의 경우에는 한쪽 엉덩이나 다리가 너무 당기고 아프고 저리고, 그런데 어떤 자세를 취해도 통증이 가라앉지 않아서 무척 힘들어하시는 그런 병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디스크와 협착증이 대표적인 두 가지 척추 질환인데요. 얼핏 증상이 비슷해 보일 수도 있지만 원인과 치료법이 전혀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이 중요하고요. 또 통증 부위가 어디냐에 따라서 내 척추에 어디에 이상이 있다, 이렇게 짐작해 볼 수도 있을까요?
네, 허리를 예를 들면요. 허리는 요추 1번부터 천추 1번까지 총 6개 뼈가 이제 관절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이제 이어져 있어서 허리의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어느 한 부분이 조금만 이상을 해도 허리가 아프다라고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허리 통증만 가지고는 내 척추의 어느 부분이 안 좋은지를 좀 짐작하기는 힘든데요. 하지만 이럴 때 다리의 통증이 동반이 되면 그 부위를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다리의 바깥쪽으로 통증이 동반이 되면요, 요추 5번과 4번과 5번 사이가 안 좋겠구나 짐작할 수 있고요. 다리의 뒤쪽으로 통증이 동반이 되면 요추 5번과 천추 1번이 좋지 않다라고 짐작할 수 있습니다. 시청하시는 분께서 꼭 명심하실 것은 허리가 아프지 않고 다리만 아픈 경우도 참 많이 있는데요. 이럴 때에 척추, 특히 허리가 원인일 수 있다는 점도 꼭 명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연휴 앞두고 연휴 다가오기 전에 조금 치료를 받아봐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바로 수술하는 거 아닙니다. 단계적인 치료법이 있거든요. 그 부분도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이 단계별 치료인데요. 먼저 시술이나 수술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보시는 것처럼 1단계의 보존적인 치료를 하게 됩니다. 물리치료와 운동치료, 약물치료, 그리고 신경차단술 등의 방법이 있는데요. 아프실 때 병원을 빨리 내원하시면 이 1단계 치료만으로도 그 통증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1단계 치료만으로도 통증이 해결되지 않을 때에 이제 비로소 2단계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이 비수술적인 치료에는 허리 증식 주사 치료, 그리고 신경성형술, 양방향 척추 내시경술 등의 방법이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그래도 다행히 소수이긴 하지만요.
아무리 이런 치료를 거듭받아도 통증이 해결되지 않을 때에 그때는 어쩔 수 없이 3단계인 수술적인 치료를 받게 되시는데요. 여기에는 인공디스크 치환술이나 척추 고정술 유합술 등의 방법이 있습니다.
네, 아마 허리 아프면 수술해야 되는 거 아니야 생각하셔서 마음이 무거우셨다가 비수술적인 치료도 가능하다고 하시니까 좀 더 치료를 해볼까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오늘은 그 비수술적인 치료법들 소개해드릴 예정이고요. 먼저 증식주사 치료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척추를 구성하고 있는 인대나 힘줄이 많이 있는데요. 이 부분들이 손상을 받고 불완전하게 치유가 되면 통증이 발생을 해서 고생을 하시게 됩니다. 증식주사 치료는 바로 이것을 잡아내는 치료가 되겠는데요. 인대나 힘줄이 손상된 부위에 뼈에 부착하는 부위가 있는데 거기에 증식주사를 하게 되면요. 혈류량이 증가하고 영양분이 공급되어서요. 내 몸 스스로의 치유 능력을 통해서 손상된 인대나 힘줄이 치유되면서 통증이 해결되는 그런 주사 치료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주사 치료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간격은 어느 정도로 몇 회나 맞아야 좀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네, 대체로 증식주사 치료를 투여하게 되면 우선은 염증 반응이 생겨나고요. 그 염증 반응을 치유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대략 대개 한 달 간격으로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6 내지 10회 정도를 하게 되면 많은 호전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일단 한 달 간격으로 주사를 맞는다고 하니까 너무 자주 병원에 가지 않아도 되는 것이 장점인 것 같은데 이 밖에 증식주사 치료의 특징들도 함께 짚어볼까요?
네, 주사 치료이기 때문에요. 비교적 간단한 방법이고요. 그리고 흉터가 없습니다. 그리고 부작용이 생길 여지가 비교적 적다는 것이 큰 특징이고요. 내 몸 스스로의 능력으로 근본적으로 손상된 부위를 치유한다는 것이 또한 특징이 되겠고요. 척추뿐만 아니라 여러 관절에도 이 치료가 쓰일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증식주사 치료 실제 효과는 어떨지 사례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60대 어머님의 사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일단 약 드시고 물리치료 받아보고 이렇게 1단계 치료를 해보다가 효과가 없으면 그 다음 단계 치료로 증식주사 치료를 고민하게 되는데 이 어머님이 그런 케이스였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67세 어머님이신데요. 몇 년 전부터 허리와 양쪽 다리가 아파서 이제 고생하셨던 분인데요. 1단계 치료를 좀 거듭 받았지만 이제 효과가 없어서 고민이셨던 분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허리 MRI가 되는데 허리 4번과 5번 사이에 척추뼈가 앞뒤로 어긋나는 척추 전방전이증과 함께 협착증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이제 힘들었던 분인데요. 이럴 때 1단계 치료가 이제 거듭해도 효과가 없으니까 이것을 수술을 해야 되나 이제 망설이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의사분들께서 이제 수술을 권하는 경우도 실제로 있을 수 있는데요.
네.
그런데 1단계, 2단계, 3단계, 이 2단계 치료도 건너뛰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 어머님께서는 2단계인 증식주사 치료를 여러 차례 받게 되셨고요. 그 치료를 받으면서 통증이 점점점 가라앉아서 6차 치료 이후에 처음 통증이 한 8, 90% 이상이 좋아졌다고 하시면서 지금은 일상적인 활동을 잘하고 계시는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네, 너무 다행이네요. 명절 앞두고 집안일이 많아지면서 점점 허리 아픈 분들 더 통증을 느끼실 텐데요. 조금 일할 때 허리를 굽히면 통증이 줄어든다고 해서 또 걸을 때 아파서 쉬고 나면 괜찮아진다고 해서 허리 통증이 괜찮은 건 아닙니다. 이 역시 척추관 협착증의 한 증상일 수 있거든요. 이런 증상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저희 쪽으로 문의 주시면 함께 꼭 맞는 치료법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께서는 OBS 생방송 건강콜센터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문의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어머니 어디가 좀 편찮으세요?
허리가 편찮아잖아요. 허리가요.
네네.
한 24, 5년 되었을 것이요. 수술한 지가.
아, 수술을 받으셨던 거고 어머니 먼저 연세부터 좀 여쭤볼게요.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laughs> 51년 5월 25일이요.
51년생, 70대이신 거고.
예. 예.
네, 원장님 수술 한 차례 받으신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어머님.
예.
예.
수술 받으신 지가 오래되셨네요.
예. 그런데요. 예.
네네네.
그때요. 수술을 받으면서 그 교수님이 그러대요.
예.
나는 수술은 이렇게 큰 대수술을 받아서 앞으로는 수술을 다시 재수술을 못 한다고.
오.
네네, 어머님.
재수술을 받아갖고 이제는 못 한다고 그러대요. 뭔 일 있어도.
예.
그래서 이제 그런갑다 하고 이제 살았는데 계속 그러고 그때는 조금 괜찮았어요.
네네네, 어머님.
그래도 이렇게 아프고 이러고 막 사반대가 이러고 앵가이도 안 아프고 둥그루미가 되어불고 허리가 이러고 안 걷든 못 오겠고 걸어다니도 못 오겠고 또 걸어다니면 뒷다리로 당겨서 이러고 내랑걸락해요. 이러고 뒷 그 허벅지로.
네.
네, 어머님.
예, 그래서 이제 그 병원은 댕겼어요. 큰 병원도 가보고 가봤는데 수술을 못 한대요.
네.
그리고 협착증이 생겼다가네요. 그래갖고 협착증이 요 아래가 있는데 수술을
협착증.
아, 네네, 어머님.
네네.
협착증 수술을 못 한다가네요.
예, 예.
그것도 못 한다고 해서 이제 그래도 이제 있었는데 그리고 이제 살고 이러고 못 견디고 있는데 이제
아, 네네.
아이고.
예 이제 그래가지고는 그 허리를 그 옆에 가서 무엇이 났다고 또 그것이 문제라 해서 가서 본 게는 뭐 계란만한 헌 놈이 허리에서 그것이가 혹이 물혹이 있어갖고 또 그러면 수술을 돼서
물혹도 있으시고.
네네, 어머님.
큰 병원을 가서 또 했어요.
예.
네네.
예. 그러고 나서 괜찮았는데, 그러고 나서 산 이러고 허리를 이러고 못 써갖고 뒷다리를 당기고 그것들 못 얻었어요.
그러니까 수술을 못
예, 예.
예.
하시는 상태인데 통증은 너무 심하시고.
음, 음,
그렇게 그리도 저도 못 던지다가 이제 그래서 다리를 이제까지 못 써서 양쪽 무릎을 두 다리 다 수술을 했는데 이제
네. 아, 무릎 수술도 하셨고요, 어머님. 예.
예, 그놈까지 했어요.
아이고.
이제 허리가 그러고 아픈 게 이제 무릎까지 이제 아플 것 아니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했는데 무릎도 다 가불어갖고 이렇게 해버렸는데, 아이,
음. 아, 네. 아유, 예.
가부려서 어떡해요,
이렇게 사람이
<laughs>
어머님. 네.
둥구름이가 되어버려갖고
네.
아이고.
어머님, 저기 지금 그 제대로 걷는 게 힘드신 게 뭐 몇 년 되셨을까요?
이렇게 죽겠어서 제대로 걸는 거 힘든 것은 계속 그래요, 많이.
계속이요?
한 길을 많이 못 걸는 것은 한 10여 년, 5년 됐거든요.
한 몇 년째 그런다는 말씀이신 거죠? 음. 네네네. 아유, 아유, 고생이 많으신데.
15년이나. 네네.
어머님 저기,
예, 그래갖고 가다가 앉고, 가다가 앉고,
아, 그렇죠. 이제 협착 때문에 그렇게 되는데요, 어머님.
쉬었다가도.
예, 쉬었다가 앉고, 그런데 이렇게 해갖고 이제 하도 못해서 내가 속병이 많아가지고 진통제를 많이 맞았거든요.
음. 예, 예, 어머님.
아프니까.
네네.
허리가 아프니까 가면은 진통제 놔주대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예, 거시기에서 정형외과에 가면, 신경외과나 제가 그런데 이제 그거를 속병이 많아갖고, 뭐, 콩팥인가가 신장인가 다 망가져 버려갖고, 치열이 생겨버려갖고,
이제 약 드시기도 힘든 상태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어머니. 아, 예,
네.
그거를 또 못 맞게 하네요.
예, 예, 예. 아, 맞습니다, 어머님. 이게 진통제를 너무 많이 맞거나 드시면서 그럴 수가 있는데요.
예, 예. 예, 예. 어미, 그래가지고 이리도 저리도 못하고 이제 참말로 아파서 둥그리가 대학원데 이제 침을 맞으러 가봤어요.
네. 아, 네네네.
한방병원으로. 근데 그 침이 괜찮은가 여쭤보려고요.
<laughs>
아이고.
아, 네네.
네네.
어머님 우선 그 침 치료도 뭐 맞아 보시는 건 상관은 없고요, 어머님. 그래서 이제 뭐 의외로 침을 맞고 좀 좋아지실 수도 있을지도 모르지만,
예, 예, 예. 예.
제가 생각할 때는요, 이제 어느 정도 대수술을 받았는지는 모르겠지만 협착이 있고 그런 물혹이 생겼다는 게 아마도 그런 수술을 받았던 부위 주변에 어떤 문제가 생겨서 어머님이 지금 이렇게 힘들어하시는 것 같거든요, 어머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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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시간이 이제 세월이 지금 많이 흘렀기 때문에 충분히 그런 게 발생했을 가능성이 높고요.
예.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의료기술이 워낙 많이 발전을 했기 때문에 어머님의 그런 상태를 수술을 받지 않고도 고칠 수도 있거든요, 어머님.
예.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어머님이 지금 뭐 침 맞고 싶으시니까 침 맞는 거 가시는 것도 좋지만 이런 자료, 영상 자료들을 챙기셔가지고요, 어머님.
예. 예.
좀 여러 전문 병원들을 좀 찾아가시고요.
예.
어머님의 이런 증상들을 말씀하시고 영상도 같이 보고 하면서 어머님의 이 문제를 조금 해결을 할 수 있는, 근본적으로 좀 해결을 할 수 있는 그런 2단계 치료들이 분명히 있으니까 그거를 설명하는 분들을 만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분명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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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그래도 일반적으로 보면요. 그런 꼭 수술이 아니어도 2단계 치료여도
예.
네.
어머님의 이런 증상들을 좀 한결 많이 개선시킬 수가 있거든요, 어머님.
네, 네.
침 맞으러 가시는 것도 좋지만 좀 가까운 전문 병원들을 좀 몇 군데를 좀 더 가시면 좋겠습니다, 어머님.
네.
그래서 그러다 보면은 어머님한테 맞는 치료를 권하는 병원을 정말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머니 수술 다시 못해서 어떻게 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요. 수술 뒤에 수술만이 답이 아닐 수 있습니다. 비수술적인 치료도 어머니의 통증을 덜어드리는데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하시니까요. 저희가 잠시 뒤에 소개해드릴 치료법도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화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전화 이어가도록 할게요.